지난해 말부터 올해 초까지 이어진 이상 고온과 한파로 제주 지역 꿀벌이 집단 폐사했습니다. 대규모 집단 폐사 이후에는 벌 군집이 제대로 회복되지 못하고 있는데요. 수정 시기를 앞둔 밭작물 농가마다 후폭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동훈 기자입니다.
서귀포시 대정읍의 한 호박밭입니다. 노란색 꽃들이 곳곳에 피어 있습니다. 밑부분이 둥근 암꽃과 수꽃의 수정이 이루어져야 단호박 열매가 맺힙니다. 예년엔 자연스레 수정이 이루어지기도 했지만 최근 꿀벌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 농가는 양봉벌 한 통을 겨우 구입해 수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데서 그냥 이 옆에, 옆에 과수 쪽으로 해갖고 벌도 많이 날아오고 하는데 지금은 전혀 안 보이죠.
수정 시기를 앞둔 도내 농가마다 양봉벌 구하기가 어려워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꿀벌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다 보니 밭작물 수정을 위한 양봉벌 한 통 가격은 지난해보다 삼십 퍼센트, 일부 지역에서는 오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농가들이 잘도 많이 요청 들어오고 있고 또 그거에 공급할 수 있는 벌이 또 없고.
지난해 말부터 이어진 한파와 이상기온에 제주 지역 전체 양봉벌 군집의 십오 퍼센트인 이억 마리 이상이 집단 폐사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고하지 못한 양봉 농가도 상당해 피해 규모는 더 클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국 농산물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가량은 벌을 통한 수정에 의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꿀벌 부족으로 인한 농작물 생산량 감소 등의 연쇄 피해는 사실상 확인이 어려워 얼마나 피해가 생기고 있는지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